안녕하십니까. 정읍의 작은 소나무입니다. 오늘은 아버지 어머니 집 벌초를 깨끗이 하였습니다. 오늘 밤이 아버지 기일이라서 아버지 집을 깨끗이 청소를 해드렸습니다. 추석은 얼마 남지 않았지만은 해마다 이렇게 벌초를 깨끗이 하고 또 추석이 다가오면은 한 번 더 할 때가 많습니다. 매치기로 풀을 베고 바람 부는 걸로 풀을 날려서 혼자서 이렇게 벌초를 하는데 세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. 아버지 어머니 묘 주위에는 이렇게 제가 기르는 나무들이 자라고 있습니다.